정말 낮은 오름인데 온 사방을 둘러봐도 다 벚꽃나무여서 자연의 아름다움은 표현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요기니 라이더 신디입니다. 날씨가 너무 좋고 바람도 너무 좋고 뒤에 보시면 벚꽃이 제주도에는 정말 만발에 활짝 꽃이 피었습니다. 오늘은 골채 오름이라는 곳을 갈 거예요. 정말 정말 낮은 오름인데 한 번도 가보지 않은 저도 오름이고 오름 전체가 벚꽃으로 되어 있어서 되게 평온하고 되게 아름다운 오름이라고 하니 저도 되게 설레는 마음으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잘 따라오세요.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골채오름에 도착했는데 아직 여기는 벚꽃이 많이 안 핀 것 같아요. 근데 제주시에랑 있는 벚꽃하고 또 느낌이 또 다른 것 같아요. 한번 보세요. 오늘 바람이 많이 불어서 바이크 타기는 힘든데 벚꽃이 너무 예쁘게 바람에 살랑살랑 흔들리고 있어서 하늘이랑 벚꽃이랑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보세요. 아직 안 폈는데 되게 낮은 오름인데 여기가 다 벚꽃나무거든요. 사람이 한 명도 없어. 저는 오름 다닐 때마다 사람이 없는 데를 찾아다니는 건 아닌데 사람이 없어서 마스크를 벗고 오를 수 있고 요가할 수 있어서 너무 그것도 행복한 것 같아요. 이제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약간 핑크빛이 있는 벚꽃인 것 같아요.
375m 직진입니다. 짠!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바람이 많이 불어서 조금 추워요. 그래서 지금 정상에 도착하긴 했는데 딱히 요가할 장소도 길도 찾아봐도 마땅치 않아서 일단 다시 내려가서 매트를 깔 수 있는 그런 자리를 한번 보고요. 내려가서 요가를 한번 해볼게요. 아래로 내려왔어요. 지금 요가 하려고 자리를 잡았는데 오늘은 그렇게 어려운 동작이 아니라 세 가지 동작은 벚꽃이랑 하늘 조금 감상하면서 스탠딩 하면서 한 발로 서는 동작 세 가지 해볼 건데요. 전사 자세, 나무 자세, 산 자세 연결돼서 한 발로 중심을 잡는 동작 하면서 내 마음의 중심과 몸의 중심을 조금 바로잡고 벚꽃을 조금 더 집중해서 감상할 수 있는 그런 동작들로 세 가지 동작 해보겠습니다. 집에서 꼭 한번 같이 따라 한번 해보세요.
매트 위에 서서 양손을 합장하고 호흡을 가다듬어 봅니다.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는 숨에 한 발 앞으로 딛는 전사 자세 집중합니다. 반대로도 해볼게요. 하체의 힘을 느끼면서 이번엔 한 발을 다리로 올려 나무 자세로 중심을 잡아봅니다. 가슴 앞에 합장해서 중심을 더 잡아볼게요. 가능하신 분은 한 발을 들어 올려 중심을 더 잡아보고 집중해 봅니다.
호흡은 계속 유지하면서 다시 나무 자세로 한 발로 서서 중심을 잡아봅니다. 아랫배와 둥근 엉덩이 전체에 집중하고 손도 위로 뻗어보면서 호흡합니다. 가능하신 분은 한 발을 들어 올려 몸의 중심을 더 집중해 봅니다. 전사 자세, 양손을 위로 뻗어 올려 하늘의 기운을 받아서 삼각 자세로 연결해 볼게요. 몸 측면을 전체 이완하고 뻗어 올린 손을 허리에 감싸서 가슴을 오픈해 봅니다. 반대로도 실시할게요. 전사 자세에서 옆으로 길게 뻗어 삼각 자세. 뻗어 올린 손을 등 뒤로 가져가서 가슴을 오픈하면서 편안하게 호흡합니다. 동작이 모두 끝나셨어요. 저는 머리서기 동작을 해볼게요. 오름에 항상 오르면 이곳에 좋은 에너지를 몸 안에 가득 채우고 갈 수 있는 그런 에너지를 내 온몸에 집중할 수 있는 머리서기 동작. 손끝에서부터 발끝까지 집중하면서 오늘은 벚꽃의 좋은 에너지를 제 몸 안에 채워넣고 가보려고 합니다. 호흡도 바람도 내 움직임도 어느 것 하나 빠지면 이 동작이 되지 않은 정말 집중력이 많이 필요한 동작입니다. 내 몸에 온전히 집중할 수 있는 동작이어서 제가 정말 좋아하는 아사나 머리서기 동작. 올라갈 때보다 내려올 때가 더 중요합니다. 내려오고 나서는 천천히 머리를 올려 호흡을 가다듬고 양손을 위로 뻗어서 가슴 앞에 합장. 어깨, 목 긴장을 전체 풀어낸 동작으로 호흡을 가다듬고 허벅지 뒤쪽과 종아리 함께 풀어낸 동작으로 몸을 이완시켜 볼게요. 물구나무 서기가 되지 않는다고 해서 실망하지 마시고요. 견갑대 힘과 하복부, 둔근과 몸 전체의 밸런스와 코어의 힘이 좋아지면 충분히 가능한 동작이니 요가 동작 저와 함께 기초 동작들을 해보시면서 천천히 천천히 완성되는 내 몸을 느끼시면 됩니다. 이제 고양이 자세, 네발 자세로 척추 전체를 긴장을 풀어내 볼게요. 마시고 내쉬는 숨에 몸통 길어지는 느낌, 호흡 가다듬고 이번엔 자리에 앉아서 마무리. 내 호흡에 집중하면서 명상 해봅니다. 내 호흡에 더 집중해 보세요. 마시고 내쉬고 코로 마시고 코로 내쉬고 좋은 에너지 온몸에 꽉 채워넣는다고 생각하시면 더 좋으실 것 같아요. 저는 아름다운 벚꽃을 보고 마음껏 호흡하고 마음껏 요가하고 이제 하산하겠습니다. 너무 아름다운 벚꽃을 정말 짧은 시간밖에 볼 수 없어서 여러분들 보여드리고 싶어서 제가 찾아온 곳이 있습니다. 바로 녹산로라는 곳인데요. 여기서부터는 벚꽃과 함께 유채꽃 정말 활짝 아름답게 펴있는데 우리 요기니 라이더를 사랑해주시는 구독자분들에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하산하는 길에 일부러 이쪽으로 바이크를 돌렸습니다. 한번 감상해 보세요. 이제 저도 좀 지나면 이 예쁜 유채꽃과 벚꽃을 볼 수 없어서 너무 아쉬운 마음에 바이크를 돌렸습니다. 너무 아름답지 않나요? 제주에 한번 방문하시면 꼭 녹산로를 찾아와 보세요. 후회하지 않으실 거예요.
저도 처음 와봤는데 정말 정말 눈앞에 펼쳐지는 이 풍경이 아름다워서 너무 행복했답니다. 요기니 라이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바이바이.